비트코인이 37K 가고 있어요. 이제 우상향 하겠네. 그림은 올라가는 그림이다. 그림은 제가 틀렸지만 올라가는 그림은 맞는 거 아닌가? 한 번, 두 번, 세 번, 네 번. 여기서 한 38.5K까지 가지 않을까. 그리고 위로 돌파했으면 좋겠다. 이제 방향성이 내일 안으로 나올 것 같아요. 내일 안으로. 얼마 안 남았죠. 삼각수렴의 끝엔 뭐다? 삼각수렴의 끝에는 방향성이 나온다. 방향성이 일단은 이 부분을 뚫으면은 롱, 이 부분 내려가면 숏이죠. 근데 간혹 가다가 요런 그림 나올 수 있어요. 그러면 만약에 마진하신 분들은 여기 이제 본절가에 청산을 해야 되고, 요거도 이렇게 되면은 청산해야 되고 휩소라고. 근데 저는 롱이라고 보고 있습니다. 여기서 방향 롱으로 안 나오면은 뭐 비트 깨지는 거지. 그리고 어제 이 구간에 롱을 들어갔었어요. 이 구간에도 지지하길래 롱을 들어갔다가 본절가 약간 손절 보고 나왔던 것 같아요. 이때 롱인 줄 알았는데 양봉 뽑고 음봉이 바로 나와가지고 아 이거 이상하다 해가지고 이때 21선도 깨고 내려와가지고 이때 조금 손절 보고 여기서 매도를 한 것 같아요. 그리고 이 부분에서 들어갔어요. 왜 들어갔냐? 진입 근거가 일단 0.5 구간까지 되돌림을 했고, 뭔가 여기 매물대도 있었고, 그리고 또 이게 잘 안 보이는데 여기 조그맣게 cup and handle 만드는 이런 N자형 그림이었어요. 그래서 아 이거, 그리고 볼밴 하단에도 있었고, 그래서 여기 롱 갈 것 같은데 생각을 해서 60% 이상의 좀 직감? 60% 이상의 직감이라 해가지고 0.5 되돌림을 준 걸 보고 여기서 사서 매수를 해서 요 정도에 판 것 같다. 요 정도에 더 가네. 그죠? 위로 쭉 가줬으면 좋겠어요. 아직 확신은 없지만 뭐 여기까지는 38K까지는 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. 여기서 안 넘으면 안 되지. 그렇다고 매수를 딱 하기 좋은 자리는 아닌데, 지금 보면은 지금 cup and handle 나왔죠? 역 head and shoulder 나왔죠, 패턴이. 그죠? 거래량은 아닌데 15분 봉으로 보면 조금 더 자세하게 볼 수 있죠. 조금 더 보다 자세하게. 거래량이 좀 안 따라주긴 한데 지금 횡보를 하고 있어요. 여기 조정하고 횡보, 그 다음 38K까지 가는 그림. 아, 롱 한번 쳐야겠네. 조금 더 떨어지면은 37K 딱 이 정도 오면은 롱 한번 쳐보려고 해요. 그리고 오늘 같은 횡보장에 또 재밌는 사건이 하나 있었죠. 자, 도지코인 오늘 코인베이스 프로 상장한다 해서 오늘 그 상장하는 거 보자마자 아침 장결에 한 390에 샀어요. 390에 사서 430에 팔고 430? 이 정도, 436에 팔았던 것 같아요. 그리고 428에 또 들어가서 지금 아직 홀딩하고 있어요. 도지코인 같은 걸로 단타하는 거 재밌지. 거래량 많은 걸로 단타하는 건 재밌어요. 일단은 변동성이 좀 있어주니까. 그리고 코인베이스 프로 상장하면 뭐다? 코인베이스 본진도 상장한다.